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단법산의 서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소켓 모듈에 있는 getprotobyname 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함수가 하는 일은 인터넷 프로토콜의 이름을 받아서 그 프로토콜에 해당하는 번호를 돌려줍니다. 자, 여기서 얘기하는 번호는 프로토콜의 통신 포트 번호가 아니에요. 네, 시스템 내부적으로 그 프로토콜이 어떤 번호를 사용하고 있는지를 반환해 줄 때 사용하는 그런 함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 함수는 어디에 쓰느냐? 네, 소켓 객체를 초기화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제가 소켓 객체를 만든다고 얘기를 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소켓 클래스를 보시면 패밀리 이렇게 보시면 패밀리와 그 다음에 타입이 있고 proto가 있고 이렇게 나타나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 중에서 우리가 패밀리와 타입은 그 전에 살펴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proto가 바로 뭐냐? 예, 그것이 바로 여기서 이 함수가 반환하는 그런 번호를 여기 지정을 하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함수를 사용하려면 당연히 소켓 모듈을 통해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때 getProtoByName이라는 함수는 인자를 반드시 하나는 받아야 합니다. 자, 뭘 받느냐? 네, 인터넷 프로토콜 중에서 전송계층과 인터넷 계층에 있는 프로토콜을 받습니다. 자, 그 프로토콜의 이름을 받는데 이 전송계층과 인터넷 계층은 어디에 있는 거냐? 어디에 있는 거냐? 자, 여러분들 네트워크를 배우시면 OSI 7 layer라고 하는 걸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 보시면 각각 단계별로 1계층, 2계층, 3계층, 4계층, 5계층, 6계층, 7계층, 8계층 이런 식으로 계층별로 프로토콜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3계층과 4계층에 있는 그 프로토콜을 여기에 적어 주신다는 거죠. 자, 여러분이 이제 흔히 알고 있는 HTTP, 뭐 FTP 이런 것들은 다 응용 계층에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잘 알고 계신 뭐 DNS, FTP, SMTP, 뭐 SSH 이런 것들은 전체 다 응용 계층에 있는 프로토콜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사용할 수 있는 프로토콜의 이름은 어디에 있는 거냐? 전송 계층과 인터넷 계층에 있는 프로토콜의 이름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전송 계층에는 TCP와 UDP 같은 것들이 있고 인터넷 계층에는 IP, ICMP 같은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TCP IP 통신을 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이렇게 TCP IP라는 통신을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이때 TCP와 IP는 뭐냐? 자, TCP는 그 전송계층에 있는 프로토콜의 이름이고요. IP는 인터넷 계층에 있는 프로토콜의 이름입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자, 어떤 의미냐면 IP 프로토콜 위에서 TCP 프로토콜로 통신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TCP IP 통신이 아니라 UDP 기반의 통신을 하겠다고 하면 정확하게 기술하는 것은 UDP/IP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getProtoByName에는 뭘 줘야 될까요? 바로 TCP나 UDP나 IP 같은 걸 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렇게 TCP, 뭐 UDP 이런 식으로 주시면 그 프로토콜에 해당하는 시스템의 내부 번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하시면 TCP는 6번을 가지고 있고 UDP는 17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나중에 소켓 클래스를 초기화할 때 이런 식으로 초기화할 때 proto에 각각 뭐 여기 적어주시면 되죠. 6이라든가 혹은 여기에 17이라든가 이렇게 숫자를 적어줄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숫자를 적는 것보다 저는 조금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 이런 식으로 바로 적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적는 것도 하나의 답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그 getProtoByName을 통해서 얻어온 숫자를 소켓 객체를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켓 클래스를 초기화할 때 기본적으로 proto는 몇 번이 세팅된다고 했죠? 몇 번? 0번이 세팅이 됩니다. 예, 그 0번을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마저 더 소켓 번호를, 아니, 프로토콜의 번호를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P 프로토콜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뭘 말씀드렸죠? ICMP 같은 프로토콜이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자, 이 중에서 TCP와 UDP는 전송계층, 그러니까 OSI 7 layer 중에서 transport layer에 속하는 프로토콜이고요. IP와 ICMP는 인터넷 계층, 그러니까 인터넷 layer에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이라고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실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TCP는 프로토콜 번호가 6번이고 UDP는 17, 그리고 IP는 0, ICMP는 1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소켓 클래스로 초기화할 때 이거를 어쨌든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걸 지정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여러분이 그 소켓, 여러분이 customizing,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그 TCP 통신이 아니라 소켓 자체를, 네트워크 자체의 그 데이터를 low하게, 그러니까 낮은 레벨에서 다루려고 할 때 이 프로토콜의 번호를 지정하셔가지고 그걸로 받은 걸 여러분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이 이 단계까지 올라가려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getProtoByName을 통해서 TCP나 UDP, IP, ICMP의 내부 번호를 알 수 있다. 프로토콜의 번호를 알 수 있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이 과정에서 이 proto by name이라고 하는 함수는 응용 계층에 있는 FTP, DNS 이런 것들은 가지고 좀 못한다. 예, 여기까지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